문법 공부 방법에 대해 끝없는 반복이라 했지. 문법도 마찬가지야. 근데 밑줄형 문제는 밑줄부터 보라고. 확 차, 수준차가 그런 애들은 다 질문을 많이 하는 애들이. 뼈와 살. 주어 보고 조금 모르는 문제 있으면 넘어가라. 넘어가, 넘어가, 졸라 넘어가. 그거 그냥 버릴 거야?
찍어야죠.
찍어야지.
네. 그 옛날 말 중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어요.
응, 응,
아무리 말해봤자 잘 이해가 안 가거든요. 쌤이 직접 한번 문제로서 시범을 보여주시면 어떨까 해가지고.
응.
어때 내 빌드업? <laughs>
<laughs> 바로 가, 바로 하면 돼?
네, 지금
자, all the local farmers 주어, object 동사. 바로 이제 답이 B번으로 찍히겠지? Object는 뒤에 전치사가 있으니까 to.
자동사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 끝. 그래서 더 뒤에를 읽을 필요가 없지.
없습니다. 네.
근데 착한 친구들은 뒤를 읽으려고 해. 그럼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하는 거야. 지금 설명하는 거니까 이게 답을 먼저 찍어 놓고, 자, all이라는 게 지금 더 앞에 있는데 all은 여러 가지 품사로 쓰일 수 있어. 뭐 형용사, 명사, 부사 어, 여러 가지 품사로 쓸 수 있는데 all이 형용사로 쓰일 때는 전치 한정사라고 불리기도 하고 the는 한정사. 전치 한정사란 말은 한정사보다 전에 위치한다. 그래서 all이 한정사보다 전에 위치한 이 형태가 옳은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 없다?
없다.
없다. because는 이제 부사절 시작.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또 다른 주어 동사가 나오겠지?
네.
주어 동사 나왔고. thought는 이제 think의 과거형 동사야. 어, think라는 동사는 뒤에 that 절을 목적어로 받을 수 있지?
네.
that 절을 목적어로 잘 받았어. effect on에 밑줄이 쳐져 있는데 effect는 명사일 때 효과, 영향 이런 뜻이라면 동사일 땐 타동사고 초래하다라는 뜻이야.
네.
근데 여기서는 have 뒤에 목적어 자리에 있지? have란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있으니까 명사로 쓴 거야.
네. 명사로.
bad effect니까 나쁜 영향을 끼친다 이런 말이 된 거고, 요거는 문제 출제할 때 have 뒤에 affect로 문제를 줄 거야.
네.
이거는 쓰지 않아요.
틀린 문장.
그래서 만약에 affect를 쓰고 싶다. 그럼 have a bad effect on 자체 통째로 얘를 affect로 바꿔줘야 돼.
affect로. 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 Doctor suggests him that. him 바로 답으로 체크합니다.
네.
왜냐면 suggest는 항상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사람을 제안할 수는 없어요. 물론 사형식처럼 에게 무엇을 제안하다라는 해석이 잘 되는 동사처럼 느껴지지만 항상 삼형식으로 쓰는 동사이기 때문에 여기 사람을 쓰기 위해선 to가 있어야 됩니다. suggest라든지 explain, 뭐 say 이런 완전한 삼형식 동사들은 주로 이런 식으로 문제를 물어봐요. 사람, that절. 그러면 사람을 쓸 수 없으니까 여기 항상 to를 써라. 이게 문제 패턴입니다. 패턴이니까 보고 그냥 찍는 거지.
네.
뒤에 또 읽어볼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네.
그리고 여기 should가 나와 있는데 왜 나와 있을까? 요구, 주장, 제안, 추천. 왜 하지? 해야 하니까.
음.
그래서 should가 나와 있다. 의사들은 그에게 제안했습니다. 그가 걸어야 된다.
네.
매일. 만약 그가 원한다면, 접속사, 더 나아지길 원한다면 가능한 빨리, 부사 덩어리.
네. 음.
이렇게 문장 구조 분석하면 되고, 실제 문제 풀 때는 him만 보고 찍고 넘어가는 겁니다.
네.
자, 밑에 문제는 삼 초 컷, ing.
pp, to 부정사 이런 걸 다 싸잡아서 준동사라고 합니다. 준동사는 동사의 성질을 물려받는 거야. 동사는 다 앞에 뭐가 있어야 되지? 주어가 있어야 돼.
주어가 있어야죠.
근데 여기 지금 주어가 없어. 주어가 안 나와 있다. 주절 주어와 일치한다.
네.
Having been served lunch, 점심을 제공받았다는 말을 썼잖아.
네.
그럼 점심을 제공받는 주어만 찾아가면 되는 거야. 점심 제공받는 건 사람이니 사물이니? 어, 그냥 이거 다 딱 찾아가는 거지.
사람이요. 그쵸.
A로. 다른 건 읽어줄 필요가 없어요.
네.
자, 조금 어려운 문제를 좀 한번 가져와 봤네. Looking back over twenty years, 이십 년을 뒤돌아봤을 때 분사구문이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준동사의 주어가 없으면 주절의 주어다. 그럼 얘가 이제 I가 주어인 거야. 내가 이십 년 뒤를 돌아봤을 때 I cannot help astonishing, 놀랄 수밖에 없었어. Cannot help ing, 어, 하지 않을 수 없다. 혹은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cannot help ing 동명사의 관용구 표현으로 아주 적절하게 잘 나왔어요. 근데 astonish의 이 말에 좀 집중을 해보면 얘는 놀라게 하다라는 타동사. 놀라게 할 거면 목적어가 사람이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놀라게 할 목적어가 없어. 목적어가 없으면 무슨 태를 써라?
수동태?
수동태를 써라. 그래서 astonishing이 help 뒤에 ing를 써야 되기 때문에 동명사의 수동태형으로 being astonished.
아, being astonished. 수업을 들으니까 또 이렇게 기억이 나, 막 새록새록 난다.
놀랄 수밖에 없었다.
음,
사람 감정에 대한 준동사는 사람이 감정을 느끼려면 감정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감정을 느끼다라는 표현을 쓸 거면 다 과거분사 형태로 써야 돼요. 그래서 to see, 봐서 놀랬다. 뭘 봐서 놀랬냐? How much, 얼마나 많이 서울의 근교가 바뀌었는지를 봐서 놀랄 수밖에 없었다. 오답률이 높은 게 이제 C번, 아, 아니, D번 이거를 답으로 체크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 서울 근교가 변화되는 거 수동태니까 have been changed 해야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변하다라는 동사는 주어가 스스로 변할 수도 있고 무엇에 의해서 변화될 수 있어. 주어가 그냥 변할 수 있으면 그냥 자동사로 냅둬도 되는 거지.
네. 음, 음.
그래서 맞는 부분이고 I put into my knapsack everything. put은 기본적으로 타동사입니다. 근데 into my knapsack 하면 전명구니까 가로 쳐주고 everything을 이제 목적어로 받아. knapsack은 이제 가방이란 뜻이고 가방 안에 모든 걸 집어넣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완전하게 문장이 끝났어.
아,
그럼 everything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문장이 끝났는데 뒤에 that절이 나와.
네.
주어 동사 that 여기 생략되어 있고 왜 생략되어 있지? that 절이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있을 때 그 that은 생략할 수 있다.
네. 어, 네, 네, 네.
어, 그럼 뒤에 보면 다시 that절에 주어, 동사 그리고 보어까지 형태상으로는 완전한 문장이 왔어. 근데 everything이란 명사에서 문장이 끝났는데 다시 that절이 완전한 명사절로 나올 수는 없어. 명사 뒤에 명사를 또 쓰는 꼴이니까.
그쵸.
어떤 명사 뒤에 완전한 that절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 있는데 추상명사 뒤에 that절. 그러니까 뭐 the fact. 그럼 이렇게 쓰면은 그가 친절하다는 그런 사실. 어, 그래서 이 추상명사 뒤에 이 that절은 동격의 의미의 that절로 쓸 수가 있는데 everything은 추상명사라고 볼 수가 없지.
음, 네.
그러니까 that절은 동격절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은 완전한 절이 아니라 불완전한 that절은 명사절이 아니라 뭐지? 관계대명사절. 관계대명사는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는 절이 될 수 있잖아. 그러면 얘를 불완전하게 만들어야 돼. 내가 생각하기에 그것이 필수적이래. 이건 이제 해석이 필요해. 이 필수적인 것의 주어를 찾아가 보면은 해석상 everything일 거야. 내가 가방 안에 모든 걸 다 집어넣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집어넣었을 거 아니야. it이 가리키는 대상이 everything이지. 그 it만 지워주자고. 그러면 would be necessary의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 되잖아. 어.
아,
I thought 생략하고 that would be necessary가 주격 관계대명사 절이 되므로 앞에 있는 everything 을 선행사를 받을 수 있지.
아, 그러, 아, 그러네.
어. 그래서 이거는 수업 시간에 뭐라고 자꾸 전달을 하냐면 패턴으로 주어, 동사, 목적어, 이제 목적어는 이제 명사일 거야. 주로 이런 패턴인데 이 문장이 완전하고 that절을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형태로 줬다. 두 개의 명사가 that을 기준으로 있을 때 A equal B가 되는지 확인. 그래서 이게 가능하면은 B 소거. 그래서 이제 불완전하게 만들어주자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everything이랑 it이 같아. 얘를 기준으로.
네.
그래서 얘를 삭제하면은 얘가 이제 불완전한 절이 되니까 이 절 전체가 이렇게 꾸며줄 수 있는 절이 된다.
쌤, 이 I thought 이런 거 같은 거 괄호 쳐서 보지 말라고 막 그러시잖아요.
음, 음, 음. 그치. 선생님이 관계사, 주어, 동사, 동사 이렇게 나오면 이 삽입절이니까 지워서 어, 주격 써라 이런 얘기 했었지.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삽입절. 어, 맞아.
어, 기억하네?
어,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어, 어. 주어, 동사, 목적어 또 다른 that절로 완전한 절이 나왔어.
네.
그럼 목적어 이걸 아이오, 디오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ask의 문형을 묻는 문제야. ask는 ask that절을 취할 때가 있고 그리고 ask 사람 뒤에 어떤 다른 목적어를 적을 때가 있고 아이오, 디오로.
네. 네.
이건 결과적으로 삼형식, 얘는 사형식. 그리고 ask 목적어 to부정사 오형식을 쓸 때가 있어. ask가 that절일 때는 뒤에가 사람 안 나오고 바로 that절 나올 때는 얘가 이제 요구하다야. 요구, 요청. 그러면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요구, 주장, 제안, 추천 이런 것들은 that절에 should 동사 원형이 나올 수 있겠지. 그럼 ask that절이다 그럼 should가 바로 나올 거야. 근데 ask 뒤에 사람이 나오면 that절이 안 나오고 사람에게 뒤에 어떤 내용을 물어보다. 근데 물어보는 건 사실을 물어봐, 궁금증을 물어봐? 어, 궁금증.
궁금증.
근데 that절은 사실이잖아. that절은 the fact, 사실 확실 전달하는 성질이 있고 의문사절이나 whether 이런 절이 누가 뭐뭐 할지 궁금해, 인지 아닌지 궁금해. 그래서 물어볼 수 있지.
음, 네.
사람이 나올 때는 that이 아니라 의문사절을 써라. 이거를 물어보는 문제지.
음,
그래서 전체 다시 보면은 그가 오퍼레이터에게 그녀가 그에게 wake-up call, 기상전화를 줄 건지 안 줄 건지 물어봤다.
음.
whether절로 인해서 ask의 두 번째 목적어가 된 거고, 그래서 ask that절은 요청하다, 뒤에 should가 나올 수 있고 ask 뒤에 사람이 나오면 that절이 아니라 의문사절이 나올 거다. 이렇게 풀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